불국사 청운교, 백운교 앞에 섰습니다. 이것이 요 앞쪽이 백운교고 저 뒤쪽이 청운교인가? 지금과 같은 모습은 1970년부터 73년까지 현대건설에서 대대적으로 복원공사를 해서 축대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조정을 했을 겁니다. 그리고 선덕왕 때에 지금 남아있는 것은 이 석조, 뭐 백운교나 청운교, 다보탑, 석가탑이 거의 유일하고 나머지 건축물들은 그때 현대건설에서 복원할 때 건축물들이 거의 새로 많이 들었었고, 대웅전 같은 경우에는 한 18세기 정도에 차츰차츰 보강해서 지어졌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